넓고 앞으로 돌출되어 있는 트럼프의 이마는 강한 리더십과 자존심, 그리고 자기 주장이 뚜렷함을 의미합니다. 또한 관상에서 이마는 출생부터 청년기까지의 운으로 보는데 트럼프의 이마는 운이 강하고 독립심이 큰 청년기를 보낼 상에 해당합니다. 트럼프의 작고 매섭게 찢어진 눈은 판단력이 빠르고 상황을 꿰뚫어보는 통찰력을 나타냅니다. 크고 뚜렷하며 약간 아래로 향한 코는 강한 재물운을 의미하며 대범한 성격과 물질에 대한 집착, 재정적 성공에 유리한 형상입니다. 작지 않고 다문 입은 말을 아끼기보다는 결정적일 때 강하게 표현하는 스타일로서 권위적이기도 합니다. 각지고 돌출된 턱선은 고집이 세고 자신이 정한 길은 끝까지 밀고 나가서 결국은 말년에 강한 운입니다. 또한 광대뼈가 튀어나와 있어서 지배욕과 권력욕이 강합니다. 이러한 상은 사회적 영향력을 추구하고 정치적 성향이 강한 사람에게 자주 보이는 상입니다. 트럼프의 관상을 요약하면 고집센 황소가 황금밭을 지키는 형상이다. 싸움이 많지만 끝내 이기고야 마는 운세 라고 할 수 있습니다.